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유월절이 가까이 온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일 일에 대해서 의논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여기에 흉계로라고 된 단어의 원어를 보면요, 돌로스라는 단어입니다. 뜻은 속임, 미끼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잘못을 한 사람에 대해서 정확한 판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없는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런 속임을 계획하는 사람들이 대제사장 서기관입니다. 이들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의 법을 집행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정의를 집행해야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일이 무고한 사람을 거짓으로 속여서 잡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꾸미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참 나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악한 죄성은 누군가를 향한 시기, 질투, 미움의 감정을 그 사람을 죽여야 한다는 생각까지 몰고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인과 아벨의 사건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시기, 질투, 미움, 그리고 자신들의 이익을 구하는 마음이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하는 행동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어울리지 않는 생각, 행동이 내 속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다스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 다스림은 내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훈련이 되어져야 합니다. 다음 이어지는 사건은 한 여인이 옥합을 예수님께 깨뜨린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깨뜨린 옥합의 가치가 당시 평균 노동자나 일반 군인의 1년 연봉에 해당하는 300데나리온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깨뜨린 옥합이 아주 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인에게는 전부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여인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을 보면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좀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인이 한 행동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장례가 준비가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장례를 준비한다는 것은 사람이 죽은 후에 준비된 것으로 염을 하고 거기에 향을 더합니다. 그래서 산 사람에게 향유를 붓는 것이 장례의 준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장례의 준비라고 말씀하십니까? 장례는 죽은 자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 확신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본다면 여인은 예수님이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은 예수님이 왜 죽으시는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겠습니까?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조차도 도무지 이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진 생각은 절대로 예수님에게 이런 일이, 죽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일어나는 상황이 된다면 내가 칼로 지키겠습니다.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태도는 죽음을 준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믿고 확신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준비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장례의 준비입니다. 여인이 장례를 준비한 이 행동은 복음의 성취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의 행한 일도 기억되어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고 악한 계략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자신의 소중한 것, 자신의 전부를 죽으심 복음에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자리에 서 있습니까? 고난주간을 앞둔 우리 모두는 이 죽음에 대해서 여인처럼 그 죽음의 의미를 바로 깨닫고 묵상하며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오게 된 새로운 생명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그것을 온전히 묵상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앞둔 이 시점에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죽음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여인이 했던 행동처럼 우리 또한 그 여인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